보고 계신 이 그림은 단테의 신곡에 나오는 지옥을 그린 건데요. 여러분, 단테 신곡 들어보셨죠? 십삼 세기의 이탈리아 작가인 단테가 쓴 서사시인데요. 그중 첫 번째가 지옥편입니다. 그 당시 단테가 만든 지옥의 크기는 지식인들 사이에서 진지한 연구 주제였는데요. 천오백팔십팔 년 이걸 계산해낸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지옥편에 나오는 문장을 바탕으로 계산을 했는데요. 그 결과 악마 루시퍼의 키는 약 천이백 미터, 지옥의 부피는 지구의 약 십이분의 일이라는 것을 밝혀냅니다. 그때까지 종교적이고 추상적인 공간으로 인식되던 지옥을 수학으로 묘사한 거예요. 그 덕분에 이 사람은 이십 대 상류 사회로 진출합니다. 당시 이탈리아 피렌체에서 가장 영향력이 높았던 메디치 가문에서 대학 졸업도 안 했던 이 사람을 피사 대학의 수학 교수로 스카우트했거든요. 지옥의 크기를 알아낸 이 사람, 바로 오늘의 첫 번째 주인공 갈릴레오 갈릴레이입니다. 갈릴레오는 천오백육십사 년 이탈리아 피사에서 태어났습니다. 갈릴레오는 몰락한 귀족 가문의 장남이었어요. 역시나 어릴 때부터 머리가 좋았습니다. 수학을 잘했어요. 하지만 집안이 넉넉하지 않다 보니까 아버지는 아들이 의사가 돼서 명의였던 조상님처럼 부와 명예를 갖길 바랬습니다. 그래서 아들을 의대에 보냅니다. 당시 수학자 연봉이 의사의 삼십분의 일밖에 안 됐거든요. 그런데 갈릴레오는 의사가 될 생각이 별로 없었습니다. 계속 수학에만 관심을 가지니까 아버지가 학비를 끊어버립니다. 그래서 갈릴레오는 돈을 벌려고 귀족 자제들에게 수학 과외를 해줬는데요. 귀족들 사이에서도 일타 선생님으로 이름이 알려져서 귀도발도 델몬테라는 귀족의 눈에 듭니다. 갈릴레오가 지옥의 크기를 계산한 후 학사 학위도 없는데 교수가 됐잖아요. 이것도 델몬테의 덕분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아무튼 그때 갈릴레오의 나이 불과 스물다섯 살이었습니다. 피사대 수학 교수로 있던 갈릴레오는 아리스토텔레스가 주장했던 진리에 이천 년 만에 도전장을 내밉니다. 갈릴레오는 기존 체제에 그렇게 순응적인 사람이 아니었거든요. 당시에는 사람들이 무거운 물체는 더 빨리 떨어지고 가벼운 물체는 천천히 떨어진다고 생각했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가 그렇게 주장했거든요. 뭐 근거는 딱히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냥 막연하게 생각해봐도 그렇잖아요. 그때는 머리로 생각만 하는 게 당연한 시대였거든요.
실험이나 구체적인 증거가 중요한 때가 아니었는데 갈릴레오는 달랐습니다. 집에서 직접 실험해봤는데요. 그 결과 무거운 공이든 가벼운 공이든 똑같은 속도로 점점 빨라지면서 떨어진다. 이런 결론이 나왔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의 주장이랑 달랐던 거죠. 갈릴레오는 사고 실험을 통해 논리적으로도 반박을 했는데요. 무거운 물체와 가벼운 물체를 줄로 묶었습니다. 그러면 어떻습니까? 하나의 더 무거운 물체가 될 텐데요. 아리스토텔레스의 주장에 따르면 가벼운 물체는 천천히, 무거운 물체는 빨리 떨어지려고 하니까 둘을 묶으면 어떻습니까? 속도가 그 사이 어딘가 정도 되겠죠. 그런데 둘을 묶었으니까 더 무거운 물체는 사실은 더 빨리 떨어져야 합니다. 이미 논리적으로도 모순인 것이죠. 갈릴레오의 실험은 나중에 뉴턴한테도 영향을 끼친 엄청난 발견이었는데요. 그 당시에는 감히 아리스토텔레스를 반박했다고 해서 갈릴레오의 평판이 급격히 나빠졌습니다. 교수 재임용이 되는데도 실패했어요. 살 길을 모색하던 갈릴레오는 친분이 있던 귀족들 도움을 받아서 자기가 가고 싶던 파도바 대학의 수학 교수가 되는데요. 갈릴레오는 여기 있던 십팔 년 동안 인생에서 가장 빛나는 성취를 내놓습니다. 바로 지동설, 즉 태양 중심설에 대한 근거를 발견한 것이죠. 그런데 여기에 큰 도움을 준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오늘의 두 번째 주인공입니다. 신이 우주를 움직인다고 믿었던 시절, 우주가 사실은 수학으로 움직인다는 걸 최초로 증명한 사람. 이과생들은 다 아는 케플러 법칙을 만든 사람, 바로 요하네스 케플러입니다. 케플러는 케플러의 세 가지 법칙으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 자세한 건 조금 이따가 설명드릴 건데 현대 천문학의 기초가 되는 법칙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칼 세이건은 케플러 법칙에 대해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우주 탐사선이 광대한 우주를 가로질러 외계로 달려갈 때 사람이고 기계고 가릴 것 없이 확고부동한 이정표가 하나 있다. 그것은 케플러가 밝혀낸 행성 운동에 관한 세 가지 법칙이다. 그러니까 케플러는 우주의 이정표를 만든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갈릴레오만큼 잘 알지는 못하죠. 케플러는 천오백칠십일 년 독일에서 태어났습니다. 갈릴레오보다 일곱 살 어려요. 동생입니다, 동생.
케플러는 찢어지게 가난한 집에서 자랐습니다. 가난한 데다 어릴 때 천연두를 앓으면서 시력이 굉장히 나빠졌고요. 손가락도 온전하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시력이 나쁜 건 천문학을 하는데 굉장히 치명적인 단점입니다. 하늘을 관측하는데 지장이 있으니까요. 특히나 과거에는 직접 관측을 많이 했기 때문에 시력이 너무 중요했다는 거죠. 이렇게 병약하고 내성적인 케플러에게 위안이 됐던 건 두 가지였는데요. 하나는 우주였습니다. 케플러도 갈릴레오처럼 하늘에서 벌어지는 일에 관심이 많았어요. 다른 하나는 머리가 굉장히 좋다는 거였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교회에서 가르치는 우주론은 그리스의 철학자인 프톨레마이오스가 제시한 거였습니다. 우주의 중심이 지구라는 천동설이었던 거죠. 천동설, 하늘이 돈다. 거의 천오백 년간 이어지던 그런 생각에 의문을 제기한 게 코페르니쿠스였습니다. 케플러는 신앙심이 깊었는데요. 신앙심과 별개로 코페르니쿠스의 생각에 동조했습니다. 너무나 혁명적이라 당시 지동설을 인정하는 과학자는 소수였는데 케플러도 그중 한 명이었던 거죠. 하지만 시력이 안 좋아서 관측을 하기 어려웠으니 수학적인 재능만으로 우주의 신비를 풀 수밖에 없었습니다. 당시엔 행성이 수성, 금성, 지구, 화성, 목성, 토성 이렇게 딱 여섯 개만 알려져 있던 때였는데요. 케플러는 그 이유를 수학적으로 설명해냅니다. 정다면체 안에 정다면체가 들어있는 그야말로 판타지적인 세계관의 우주 모형을 발표하는데요. 지금 봤을 때는 말도 안 되는 가설이죠. 하지만 이 모형을 발표한 우주의 신비라는 책은 높은 평가를 받습니다. 스물다섯 살의 평범한 수학 교사였던 그의 이름이 유럽 천문학계에 알려졌죠. 케플러가 제시한 우주 모형은 코페르니쿠스의 지동설을 옹호한 최초의 우주 모형이었거든요. 케플러는 행성이 궤도를 따라 움직이는 건 태양에서 나온 힘이 밀고 있기 때문이라고 주장했는데요. 이거 자체가 맞는 건 아니지만 최소한 신이나 천사가 행성을 움직이는 게 아니라는 점에서 큰 전환점이었죠. 케플러는 자신의 책 우주의 신비를 저명한 천문학자들에게 보냈는데요. 그중 한 명이 바로 갈릴레오였습니다. 머지않아 둘은 편지를 주고받는 사이로 발전합니다. 그 시기 갈릴레오는 지구가 태양 주변을 돈다는 사실을 확신했지만 이걸 발표했다가 곤란해질까 봐 망설이고 있었어요. 그래서 케플러에게 편지로 더 많은 사람들이 당신과 같은 태도를 가지게 될 때 발표할 생각이다 라고 보냈죠.
케플러는 여기에 응원과 지지의 답장을 보냈습니다. 신념을 갖고 앞으로 나아가십시오. 내 생각이 맞다면 유럽의 중요한 수학자들 가운데서 우리와 의견이 다른 이들은 거의 없을 겁니다. 진리의 힘은 그렇게 위대한 법이니까요. 케플러의 책 우주의 신비는 갈릴레오만 본 게 아니었어요. 역사상 가장 위대한 관측 천문학자 티코 브라헤도 봤습니다. 당시 신성 로마 제국의 황실 수학자였던 티코는 케플러의 천재성을 바로 알아봅니다. 얼마 후 케플러는 한 귀족의 도움을 받아서 프라하에서 티코를 만나게 되는데요. 그렇게 스물아홉 살이었던 케플러가 쉰세 살이었던 티코의 제자가 돼서 같이 일을 하게 됩니다. 케플러에게 이건 엄청난 기회였습니다. 케플러는 시력이 나빴지만 티코는 시력이 굉장히 좋았거든요. 오 점 영 정도 된다는 소문이 있어요. 오 점 영? 이게 말이 되나? 어, 뭐 하여간 눈이 엄청나게 좋았다라는 겁니다. 티코는 망원경이 발명되기 무려 삼십오 년 전부터 맨눈으로 하늘을 관측한 결과를 발표해서 이름을 날렸습니다. 천 개가 넘는 행성을 관측한 방대한 데이터를 갖고 있었고 수치도 매우 정확한 편이었습니다. 다만 티코에겐 데이터를 요리할 수학적인 능력이 부족했는데 케플러가 거기에 딱이었던 거죠. 최고의 관측 천문학자와 최고의 수학자의 만남. 가슴이 웅장해지죠? 일이 일사천리로 풀릴 것 같지만 사실 이 둘의 관계는 썩 좋지 않았습니다. 티코 입장에선 케플러가 생판 남이었거든요. 티코는 케플러를 경계해서 자신이 평생 관측해서 모은 데이터를 주기가 싫었던 거예요. 그래서 아주 찔끔찔끔 자료를 줍니다. 여러모로 둘은 절대 우호적인 사이는 아니었는데요. 마치 운명의 장난처럼 둘이 같이 일한 지 일 년 반 만에 티코가 사망하게 됩니다. 방광염이 악화된 건데요. 죽는 순간에는 정신이 굉장히 맑았던 것 같습니다. 자신의 관측 데이터를 전부 케플러에게 넘긴다는 유언을 남겼거든요. 오히려 티코의 죽음이 케플러에게 행운이 돼버렸죠. 자, 다시 갈릴레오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티코가 물려준 관측 자료로 날개를 단 케플러처럼 갈릴레오도 파도바 대학에서 수학 교수로 임명된 후로 승승장구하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전환점을 맞게 됩니다. 바로 망원경을 만든 거죠. 근데 여기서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갈릴레오가 최초로 망원경을 발명한 건 아닙니다.
망원경은 네덜란드에서 최초로 만들어졌어요. 갈릴레오가 한 건 이탈리아에 도착한 망원경을 보고 어? 이것 좀 개선할 수 있겠는데? 해서 훨씬 더 배율이 높은 망원경을 제작한 겁니다. 갈릴레오는 이 망원경을 가지고 연구만 하진 않았습니다. 갈릴레오는 케플러랑 달리 사회생활을 잘하고 성공지향적인 사람이었거든요. 그래서 베네치아의 지역 유지들을 모시고 종탑에 올라갑니다. 거기서 망원경으로 해안가를 보여주면서 시연을 한 거죠. 이걸 쓰면 적들을 멀리서도 크게 볼 수 있습니다. 하면서 홍보를 한 거예요. 그리고 갈릴레오는 베네치아 총독에게 망원경을 선물로 줬는데요. 그 대가로 파도바 대학의 종신 교수직을 제안받았습니다. 급여도 두 배로 올랐죠. 그 후 갈릴레오는 훨씬 더 배율이 높은 망원경을 만드는 데 성공했는데요. 갈릴레오가 대단한 점은 지상이나 해상을 관찰하던 망원경으로 하늘을 올려다 봤다는 겁니다. 바로 천육백구 년이었죠. 이렇게 오늘날까지 갈릴레오를 유명하게 만든 위대한 업적이 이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망원경이 갈릴레오에게 태양 중심설에 대한 결정적인 증거들을 가져다 줬거든요. 어느 날 망원경으로 목성을 관측하던 갈릴레오는 목성 근처에서 별들이 나타났다 사라졌다 하는 걸 보게 됩니다. 왜 보였다 말았다 할까요? 갈릴레오는 이 별들이 목성 주위를 돌기 때문에 목성에 가려서 그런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목성을 중심으로 도는 위성을 발견한 거죠. 이건 어마어마한 발견이었습니다. 왜냐? 지구 중심설은 모든 천체가 오직 지구 주위만을 공전한다고 주장했는데 목성의 위성들은 지구가 아닌 목성을 중심으로 돈 거예요. 그전까지 이론적으로만 알려져 있던 태양 중심설의 모형이 실제로 하늘에 존재하고 있다는 걸 보여준 거죠. 사회생활의 천재였던 갈릴레오는 이 네 개의 위성에 자신을 후원했던 명문가 메디치 가문의 이름을 붙여서 메디치의 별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리고 이 발견은 시데리우스 눈치우스라는 책으로 발표를 했는데요. 그 책에도 메디치 가문에 대한 헌사를 쏟아 붓습니다. 눈치껏 쏟아 부은 거예요. 그 덕분에 갈릴레오는 메디치 가문의 궁정 수학자이자 자연 철학자가 되면서 커리어 하이를 찍습니다. 당시엔 수학자보다 자연 철학자의 지위가 더 높았거든요. 근데 당시 메디치 가문이 예측 못했던 게 있습니다. 바로 지금은 그 위성을 아무도 메디치의 별이라고 부르지 않고 갈릴레오 위성이라고 부른다는 겁니다. 다들 아시죠? 이오, 유로파, 가니메데, 칼리스토. 네, 이 정도는 알고 있어야 됩니다. 기본 소양이에요.
갈릴레오는 지구 중심설에 반박할 결정타를 발견했는데요. 금성의 위상 변화를 알아낸 겁니다. 위상 변화가 뭐냐면요. 쉽게 말하면 지구에서 봤을 때 달의 모습이 초승달에서 보름달로 계속 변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태양과 금성이 지구를 중심으로 돌고 있다면요. 금성의 모습은 초승달이나 금음달 모양에서 반달이 채 안 되는 모양까지만 변화해야 합니다. 그런데 갈릴레오가 관측을 해봤더니 금성도 달처럼 초승달, 금음달, 반달, 보름달 모양까지 다양한 위상 변화를 보여준 거예요. 금성이 태양 주위를 돌면서 다양한 각도에서 빛을 반사하기 때문에 발생하는 일이었죠. 아리스토텔레스의 신봉자들은 망원경으로만 보이는 현상들은 망원경이 만들어낸 허상이다, 실제로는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주장도 펼칩니다. 이때 갈릴레오에게 편지를 보내 격려를 해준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케플러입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의 비난이나 조롱, 의구심을 뒤로 하고 그 천체들을 직접 관찰하고 연구함으로써 무지라는 유령을 멀리 쫓아버린 선생님께 마땅히 받아야 할 칭찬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갈릴레오나 케플러는 소수파였습니다. 천육백십육 년 갈릴레오는 교황청의 심기를 거스른 죄로 교황청에 소환당해서 신문을 받습니다. 다행히 형벌을 받진 않았는데요. 더 이상 태양 중심설을 신봉하거나 옹호하지 말라고 경고를 받습니다. 이 내용은 공식 기록으로 남아서 나중에 크게 문제가 되죠. 한편 티코의 황실 수학자 자리를 물려받은 케플러는 어떻게 됐을까요? 이것저것 황실 비위도 맞춰야 하고 연구도 병행해야 하고 하다 보니까 케플러의 위대한 업적인 케플러 법칙이 탄생하는 데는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티코가 남긴 관측 데이터로 케플러가 가장 열심히 했던 일은 화성 궤도를 계산하는 거였는데요. 코페르니쿠스의 말대로 화성이 태양을 중심으로 원 모양의 궤도를 돈다고 간주하고 계산했는데 팔 년이 걸려도 미묘한 오차가 있어서 계산이 맞아떨어지지가 않는 거예요. 고생고생하다가 마침내 천육백이 년 케플러 제이 법칙을 내놓습니다. 케플러 이 법칙은 태양과 행성을 잇는 직선이 같은 시간 동안에 같은 넓이를 휩쓸고 지나간다는 건데요. 행성이 태양에 가까우면 속도가 빨라지고요. 태양에서 멀어지면 느려지지만 같은 시간 동안 만들어내는 면적은 항상 같다. 이런 겁니다. 이렇게 태양과 행성 사이의 거리가 일정하지 않다는 건 행성의 궤도 모양이 원이 아니라 타원형이라는 증거였습니다. 여기서 바로 케플러 제일 법칙이 탄생합니다. 모든 행성의 궤도는 태양을 하나의 초점에 두는 타원 궤도다.
제삼 법칙은 조화의 법칙으로 행성의 공전 주기의 제곱은 행성과 태양 사이 평균 거리의 세제곱에 비례한다는 법칙입니다. 무슨 말인지 모르겠죠? 네, 쉽게 말하면 태양에서 멀리 떨어진 행성일수록 더 천천히 움직인다는 뜻이에요. 예를 들어 한 행성이 태양을 한 바퀴 도는 시간이 팔이라면 타원의 가장 긴 반지름은 사라는 것을 알 수 있다는 거죠. 이 법칙에 따라서 태양에서 가장 가까운 수성은 공전 주기가 팔십팔 일, 금성은 이백이십오 일, 지구는 삼백육십오 일, 화성은 육백팔십칠 일입니다. 케플러가 세상을 떠나고 한참 뒤에 발견된 천왕성, 해왕성도 조화의 법칙을 완벽하게 따르고 있죠. 이제 칼 세이건이 케플러 법칙을 왜 우주의 이정표라고 했는지 이해가 되시죠? 이렇게 십칠 년 만에 케플러 법칙 세 개가 모두 완성됐는데요. 케플러의 법칙이 중요한 이유는 태양으로 인해 행성의 운동이 결정된다는 걸 수학적으로 뒷받침하는 근거를 제시했다는 겁니다. 즉, 태양 중심설의 수학적 근거인 거죠. 이렇게 위대한 업적을 남겼지만 케플러의 삶은 늘 녹록치 않았습니다. 이사도 자주 다니고 생계도 힘들었는데 그중에서 가장 케플러를 고통스럽게 한 건 천육백십오 년에 어머니가 마녀로 고발당한 일입니다. 케플러의 어머니는 약초 민간요법을 신봉했는데요. 당시에는 특별한 일이 아니었지만 이것 때문에 마녀로 몰린 거예요. 그때는 마녀라는 이유로 화형을 당하는 사람이 많았던 시대였으니까 케플러가 얼마나 마음고생을 했겠습니까? 몇 년간 법정에서 어머니를 변론하느라 갖은 애를 썼습니다. 다행히 어머니는 마녀의 누명을 벗었지만 고된 감옥살이로 출소 후 반년 만에 세상을 떠납니다. 그런 어려운 시간 속에서도 케플러는 연구를 손에서 놓지 않았어요. 천육백이십사 년 필생의 역작인 루돌프 행성 운행표, 줄여서 루돌프표를 완성합니다. 루돌프는 케플러가 모시던 신성 로마 제국의 황제였습니다. 당시 대중은 행성의 위치를 더 정확하게 알고 싶어 했는데요. 행성의 위치가 정확할수록 점성술의 예언력이 높아진다고 믿었거든요. 케플러가 완성한 루돌프표는 코페르니쿠스가 만든 운행표보다 삼십 배나 더 정확했습니다. 그래서 항해사나 지도 제작자들에게 백 년 이상 필수적인 자료로 쓰였습니다. 이렇게 인정받았지만 케플러는 말년도 불운했습니다. 황실의 수학자로 일할 때 재정난 때문에 급여가 자주 밀렸거든요.
궁핍했던 케플러는 못 받은 급여를 받으려고 길을 나섰는데요. 늙은 말을 끌고 추운 날 먼 길을 가다가 병에 걸렸고 쉰여덟에 세상을 떠나고 맙니다. 심지어 그의 무덤도 삼십 년 전쟁 중에 훼손되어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다만 그가 직접 쓴 묘비문만 남아서 전해지고 있어요. 어제는 하늘을 재더니 오늘 나는 어둠을 재고 있다. 나는 뜻을 하늘로 뻗쳤었지만 육신은 땅에 남는구나. 사실 업적으로 보면 케플러는 갈릴레오 못지않게 천문학계의 한 획을 그은 사람인데요. 근데 왜 갈릴레오에 비해 유명하지 않은 걸까요? 여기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우선 케플러 법칙은 수학이잖아요. 수학. 눈에 보이지 않은 근거를 댄 겁니다. 반면 갈릴레오는 목성, 금성, 태양, 달로부터 눈에 보이는 관측적 증거들을 제시했죠. 수학보다 사람들이 훨씬 이해하기 쉬우니까 더 많이 알려졌을 겁니다. 한편 교황청에 호출됐던 갈릴레오도 위기를 맞습니다. 교황청의 경고를 받고 십여 년간 조용히 지내던 갈릴레오가 다시 자신의 뜰을 펼치려고 나섰거든요. 당시의 바다의 밀물과 썰물 현상에 관심이 있었던 갈릴레오는 천육백삼십이 년에 이 내용을 다룬 대화라는 책을 출간합니다. 이 책은 출간 직후부터 엄청난 인기를 끌었습니다. 출판된 지 몇 달 만에 교황청이 금서로 지정했는데도 책 가격이 열두 배까지 폭등했을 정도였죠. 대화는 연극 형식입니다. 두 명의 철학자와 한 명의 지적인 시민이 등장해서 태양 중심설과 지구 중심설에 대해 사 일간 토론하는 책입니다. 태양 중심설을 옹호하는 철학자는 살비아티, 지구 중심설을 옹호하는 철학자는 심플리치오, 그리고 그 둘을 중재하는 시민은 사그레도였죠. 갈릴레오는 이 책으로 결국 종교 재판까지 받게 됩니다. 여기에는 교황의 분노와 배신감이 숨어 있었는데요. 그럼 대체 대화라는 책에 어떤 내용이 있었길래 교황이 커다란 배신감을 느꼈던 걸까요? 어떤 토론이 진행됐는지 살짝 보여드릴게요. 먼저 살비아티가 이렇게 말합니다. 만약 지구가 움직이지 않으면 바닷물의 밀물과 썰물은 저절로 일어날 수가 없다네. 그릇에 담긴 물로 생각해보면 물의 움직임은 물을 담고 있는 그릇이 움직이지 않는 한 불가능한 것과 마찬가지라네. 여기에 심플리치오는 이렇게 답하죠.
지구의 움직임 때문에 조수가 생긴다는 것은 엉터리 같네. 이것은 기적이라네. 그릇을 움직이지 말고 다른 방법을 써서 설명해주게. 바닷물을 담고 있는 지구라는 그릇은 움직이지 않고 있으니까. 사그레도는 둘을 지켜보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심플리시오, 이것을 자네가 제시한 터무니없는 의견과 같은 것으로 분류하려 하지 말게. 기적이란 말은 함부로 쓰면 안 돼. 자연의 범위에서 모든 주장들을 다 검토하고 난 다음에야 기적을 찾아야 하네. 여러분, 뭔가 눈치채셨을까요? 목소리만 들어도 눈치가 좀 채지죠? 살비아티는 갈릴레오를 대변하는 캐릭터였습니다. 그리고 중재자인 사그레도는 사실 중립이 아니라 살비아티 쪽으로 기울어 있어요. 제일 큰 문제는 태양 중심설을 반대하는 심플리치오였습니다. 이름이 이미 심플, 단순한 사람, 뇌 구조가 좀 심플한 거야, 심플리치오. 이런 뜻인데요. 어, 어리석은 모습으로 나오는 심플리치오가 교황인 우르바노 팔 세를 모델로 만들어졌다는 소문이 돌면서 교황이 뚜껑이 열린 겁니다. 사실 대화에 나오는 내용은 틀린 부분이 있습니다. 밀물과 썰물은 지구와 달 사이의 중력 때문에 생긴 현상이죠. 자, 그럼 종교 재판에 끌려간 갈릴레오는 어땠을까요? 우리의 기대와 달리 과학적인 신념을 지키기 위해 거세게 저항하는 그런 모습은 아니었습니다. 고문하겠다고 위협하는 신문관 앞에서 무릎 꿇고 선서를 하죠. 태양이 우주의 중심이라는 거짓 의견을 완전히 버리겠습니다. 앞으로는 이단의 의혹을 받을 수 있는 그 어떤 것도 말이나 글로 주장하지 않겠습니다. 그럼에도 갈릴레오는 십육 년 전 자신이 교황청에 맹세한 서약을 어겼다는 죄로 유죄를 선고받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건 그래도 갈릴레오라서 사형 대신 평생 집에 갇혀 지내는 종신 가택연금이 내려진 거죠. 그때 갈릴레오의 나이가 칠십 세였는데요. 갈릴레오보다 어렸던 케플러는 이미 세상을 떠난 뒤였죠. 이쯤에서 한번 상상을 해보겠습니다. 과연 갈릴레오는 코페르니쿠스의 아이디어를 함께 지지했던 케플러가 세상을 떠난 걸 슬퍼했을까요? 어쩌면 아니었을지도 모릅니다. 갈릴레오는 케플러랑 성격이 많이 달랐어요. 콧대도 높고 세속적인 성공을 추구했고 정치적인 감각이 발달했죠.
그는 케플러랑 약 이십 년간 편지를 교류했지만 케플러만큼 적극적이진 않았습니다. 갈릴레오는 목성과 금성의 관측 결과를 발표한 책을 출간할 때 케플러에게 여러 번 자문을 구했는데요. 케플러는 그때마다 아낌없는 조언을 해줬습니다. 갈릴레오가 비난을 받을 때마다 앞에 나서서 그의 편을 들어주기도 했죠. 하지만 갈릴레오는 케플러에게 고맙다는 말을 한마디도 하지 않았습니다. 갈릴레오는 케플러에게 왜 미적지근한 반응을 보였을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추측되는데요. 갈릴레오는 케플러를 동등한 위치로 생각하지 않았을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케플러가 나이도 어리고 직업적인 신분도 낮았으니까요. 또 다른 추측도 있는데요. 갈릴레오가 교황청의 감시를 받고 있었기 때문에 공개적으로 케플러랑 연대하는 것에 조심스러워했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종교가 절대적인 권력을 갖던 시절, 감히 종교에 반대되는 질문을 하고 답을 찾아냈던 두 사람. 갈릴레오와 케플러 덕분에 하늘은 더 이상 신의 영역이 아닌 과학의 영역이 되었습니다. 지금의 우리가 거대한 천체 망원경을 만들고 인공위성을 우주로 쏘아올릴 수 있는 건 다 이 두 사람이 뿌린 씨앗 덕분이죠.